YF소나타와 산타페 DM 엔진오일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킥스와 죽부인 오일을 성능 중심으로 비교합니다. 어떤 오일이 더 좋은 선택일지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YF소나타 세타 엔진을 위한 최적의 선택. 킥스 KIXX G1 5W30 엔진오일 세트로 엔진을 더욱 건강하게 관리하세요. 포엘 용량의 에어크리너, 오일필터까지 완벽 구성. 합리적인 가격으로 엔진 성능을 향상시켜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강력한 엔진 보호를 위한 스틸 엔진오일 사백오십 밀리리터, 엔진톱, 예초기, 송풍기 등 다양한 기기에 최적화된 CC오일입니다. 육천사백구십 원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산타페DM 더프라임 디젤 엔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킥스 합성유와 순정 필터 세트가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. 엔진 성능 향상과 부드러운 주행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아디노 벨퍼포먼스 고성능 롱라이프 합성 엔진오일 두 개, 오 더블유 삼십 일 L. 놀라운 성능과 긴 수명을 자랑하며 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차량의 활력을 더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올뉴 스포티지QL 일 점 칠 디젤 엔진을 위한 최적의 선택. 세븐골드 RV C3 5W30 엔진오일 세트입니다. 식스 엘 용량으로 엔진 성능 향상과 부드러운 주행을 경험하세요.